모신나강 킬당 50개. 오케이, let's get it. 또 한번 슬 긁어줘야지. 저런 차가 피가 많이 없기 때문에. 연병을 하고. 와, 이거 못 잡을 뻔했네. 기차 한번 타볼까? 야, 왜 안 타죠?
형 전철 타려면 정류장 가서 표 사서 타야 돼. 이래서 솔방 좀 더 자주 하런 거야 이놈아.
아, 뭔, 씨. 아, 뭔 표를 사야 돼. 적당히 해라, 얘들아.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좀 하지 마. 몇 표를 사야 돼. 차라리 지금 비행기 탈 때, 어? 신발 벗고 타라 그래. 알로. 비밀기지는 어디야? 한시방향 컨테이너? 여기? 신세계라고?
컨테이너 열면 계단이 있어. 캐로 6시 방향 빨간 컨테이너 문 열면 돼.
쟤네. 네, 알겠습니다, 형님. 일단 여기 다 정리를 할게요. 아, 잠파칼리 컨테이너가 어디 있는데, 이거? 그게 어디 있는데? 일단 여기를 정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정리를 저기 있는데 어떻게 들어가지? 어, 뭐야? 여기 뭐야? 오케이, 확인했어. 어딘지. 너무 샷이 오늘 개파군요. 뭐 바뀐 거 있나? DPI 바뀌었나? 그대로인데? 역대급으로 샷이 안 맞긴 하네.
배그를 BJ가 가르쳐주는 게 아니라 시청자한테 배운다고요? 저희가 그렇게 좋단 말이지? 오케이. Let's get it. 기차가 생각보다 느리네. 근데 차가 훨씬 빠르네. 맞겠냐 이씨. 적당히 해야지 이씨. 아니 죽어주니까 호구로 보이나 이씨. 핸디랄까? 일종의 핸디? 일종의 핸디랄까? 여기다.
뭐야 디바궁 오지게 쓰네.
여기다. 우와! 우와! 뭐 이런 곳이 있구나. 끝이야?
수영공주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니 씨. 누가 오자 했냐?
히히으.
야.
어차피 당신 파밍 잘해도 도시락으로 다 배달할 거잖아.
야, 저기 다시 노나 봐라. 존나 구데기네. 여기 다시 오지 마세요. 쓰레기 중에 쓰레기예요, 여기 그냥. 사장님 여기요. 네, 좋습니다. 칙칙폭폭. 출발! 출발! 쉬었다 가실게요. 네, 아무것도 없고요, 주변에. 다시 출발하실게요. 야, 이 아! 내려!
형 그거 타면 안 돼?
대박! 야! 아, 좆됐다, 이거. 아, 힐템. 아, 이거 뒤로 가구나. 아, 이제 알겠다. 아, 그러니까 여기까지 전철 끝까지 갔다가 뒤로 가구나. 아. 근데 씨, 뒤지겠는데요?
한이랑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이거 아니지. 내려온다.
빡세다. 와, 더럽게 빡세다. 됐어, 지금 가자. In circle. 안돼, 안돼, 너무 위험해.
아! 아! 이거를! <laughs> 와, 이거 진짜 이거를. 아, 구독하자! 아, 보였구나. 아, 나 이거 누워있는 줄 알았어. 나 이거 누워있는 줄 알았어. 아, 이거 사운드 얘 들려가지고. 아, 내 자리 좋았는데. 이거 나 내가 무조건 정중앙 서클인데. 아, 이거 개오바다, 성태야. 자리 개 좋았는데.
Coming like a Hellcat.